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법창. 마법창이죠. 예. 맨 위에는 일반 독, 독 피단 독, 이거는 가스독. 예. delay, delay 조정하시고, 피다는 독은 오천 초, 오천이죠. 오, 오 초죠, 오 초. 피를 계속 다는데 막 계속 큐어 포션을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 초로 해놓고 해도 다 되시고, 되시고, 뭐 난 독 거는 거 바로 피 단다 그러면 일 초로 해도 돼요. 일만 바꾸시면 되니까. 가스트 독은 바로 풀어야죠. 가스트 독은 바로 풀어야 되니까 천으로 해놨어요. 일 초. 그리고 이건 haste예요. 이거는 그냥 뭐 출기, 뭐 강출, 뭐 와인, 뭐 위스키 와인, 헤이, 뭐 상황에 따라서 왜 헤이를 두 개냐 하셨, 왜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요정 같은 경우에는 헤이를 쓸 수 있는데 엠피가 떨리면은 쫄이라도 줘야죠. 그 쫄이라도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제 그 법사 같은 경우에는 맨 마지막에 이렇게 그이에 하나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이에는 혼자 써야 되니까 뭐 법사가 해줄 수도 없고, 예, 이런 식으로. 이거는 말 그대로 지혜. 지혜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이쪽에 빈 공간이 있어요. 위에가 있고 이렇게 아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자 보세요. 이게 칼에 X표가 쳐져 있어요. 칼에 X표. 칼에 X표가 쳐져 있는 거는 싸우지 않을 때예요. 전투하지 않을 때. 전투하지 않을 때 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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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가 없으면 지혜를 먹는 거예요. 근데 말 그대로 이제 칼 표시만 있을 때, 칼 표시가 있을 때는 싸울 때 뭔가 누가 나를 공격을 하거나 내가 공격을 하려고 할 때 지혜를 먹어요. 이게 없으면 그냥 서 있든 싸우든 말든 그냥 시간 되면 알아서 먹는 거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람이 서 있는 모습이 있어요. 사람이 모시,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요, 엠탐이나 뭐 할 때, 뭐 가만히 서 있을 때 뻑이 나도 지혜는 먹어요. 근데 이럴 필요가 없죠. 지혜는 싸울 때 먹는 거니까. 이게 보시면 사람이 앞으로 달려가는 모습이 보여요. 이건 뭐냐면 이동을 하는 상황에서 지혜가 없-, 이 아이콘이 없으면 지혜를 먹게 되는 거예요. 예. 지혜는 싸울 때 하는 게 제일 좋겠죠. 상황에 맞춰서 체크를 하시면 되고, 저는 요정이니까 이건 에바 물약이고 뭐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예, 보세요. 밑에 보시면은 저는 와퍼를 먹기 때문에 싸울 때만 먹게끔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복지 와퍼, 복지 와퍼 다음에 없으면 엘븐 와퍼 이렇게. 이거는 뭐 나중에 뭐 이벤트로 케이크, 케이크나 뭐 또 다른 게 나왔, 뭐 드래곤의 진주가 나왔을 때 여기다 이게 만약에 이게 드래곤의 진주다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없으면 이제 이거 먹어보고, 없으면 그래도 이제 드래곤의 진주를 먹겠죠.
이건 말 그대로 파랭이에요. 엠피가 몇이고 엠피가 뭐 사백, 사백으로 떨어지고 무게가 사십구 이하일 때 파랭이를 먹게끔 하는 설정이에요. 위에, 밑에는 중량, 위, 위에는 엠피. 그리고 맨 밑에 변, 변신이죠, 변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 변신, 이 변신에 보시면은 N이, N이라고 보일 거예요. N. 이 N 표시가 보여요. 이게 뭐냐면은 변신 없을 때 그냥 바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 클릭을 했을 때 구이공육이라고 저는 적혀 있어요. 이게 왜, 왜 돼 있냐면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를 들어서 사냥을 하는데 누가 일회 변피를 시켰단 말이에요. 일회 변피를 시켰을 때, 자, 일회 변피를 해서 제가 코카로 변했어요. 그럼 바로 변신을 해요. 이렇게 팔십 데스로 다시 변신을 하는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 이걸 어떻게 등록을 하냐면요. 오른쪽 클릭을 해요. 자, 이건 지우고 오른쪽 클릭을 해서 여기서 자기, 자기 캐릭 위에다 놓고 오른쪽 클릭, 클릭을 하면은 구이공육이라고 찍혀요. 얘 변신 코드예요. 얘 변신 코드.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칠십오 변신으로 바꿀게요. 칠십오 변신. 자, 칼 표시가 바뀌었어요. 구이공육을 다시 지우고, 제가 저장, 아유, 저장 확인 안 했으니까. 아까 팔십 변신은 구이공육, 여기는 구이공오예요. 칠십오 변신 데스나이트. 자, 바꿔볼게요. 확인 누르고 여기서 데스, 다시 코카로 변신하면 빨간 칼로 데스가 변신을 해요. 아이고, 제가 체크를 안 해놨구나. 어, 왜, 왜 이렇게 돼서? 어? 왜 이래? 어? 어, 뭔가 잘못 만졌는데 제가. 어? 왜 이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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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왜 이래? 아, 죄송해요. 잠깐만요. 여기다 놓고, 오케이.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이거 지우고 다시 칠십오 변신하고, 아이씨, 이거 끈 다음에 됐다. 아, 칠십 변신으로 할게요. 그냥 귀찮으니까. 여기다 놓고 육일오칠. 자, 여기다 변신을 다시 풀어볼게요. 아, 지금 변, 변줌이 없어서 변줌 좀 잠깐만 찾고요. 변줌 몇 장을 쓴 거야? 순식간에.
자, 그러니까 빨간 칼, 뭐야 이거 또 왜 이래? 뭐야 이거, 이거 왜 바뀐 거야 이거? 일단 이렇게 뭐 이렇게 알고 계세요. 왜 이거 왜 갑자기 바뀌었네. 변좀 계속 쓰네. 그리고 이게 뒤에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변, 변반을 넣었어요. 변반을 넣고 뒤에 이제 데스나이트 이걸 누르시면 목록이 나와요. 이렇게 뭐 보시면 뭐 군터, 뭐 조우, 이게 뭐 자기 변신에 맞게끔 하시면 되죠. 저 같은 경우는 팔십 레벨이니까 팔십 데스로 해놨고, 만약에 변, 변반에 이렇게 풍이 없으면 변중으로 넘어, 넘어가게끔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등록하시면 돼요. 그리고 일반, 일반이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리무브, 요정이니까 저 같은 경우는 리무브가 있죠. 예. 리무브가 이거를 이렇게 바꿔놓으면은 법사가 먼, 먼저 주고 법사가 M이 없을 때 제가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curse나 뭐 이렇게 마법이 들어왔을 때 리무브를 하겠죠. 이건 쉴드, 말 그대로 쉴드예요. 기사 같은 경우에 이제 렙 낮으신 분, 오십 이하, 오십 이하 분들은 이제 쉴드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빈줌을 넣어놓으시면은 뭐 이, 이 예를 들어서 이거는 지금 taming 몬스터인데 이렇게 넣어놓으시면은 쉴드를 써요. 대신에 여기 엠피, 엠피는 지워주시고요. 이렇게 체크하고 확인 누르시면은 돼요. 이거는 덱섭, 이거는 힘업, 이건 블레스. 원래는 여기 홀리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뭐 그냥 편하게 쓴다고 이렇게 바꿔놓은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기는 뭐 decrease 딱 보면 아시잖아요. 그리고 여기 meditation을 쓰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예전 같으면 뭐 법사분들, 엠탐 사냥하시는, 턴 사냥하시는 분들 뭐 어떻게 설정을 하냐. 여기서 저, 가만히 서 있는 모습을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안 싸우는, 안 싸우고 가만히 서 있을 때 메디, 엠피는 뭐 이백, 이백오십, 뭐 무게는 사십구 이렇게 해놓으시면 메디를 쓰겠죠. 가만히 서 있고 전투를 안 할 때 메디를 쓰게끔 하는 설정이에요. 이거는 인챈트 웨폰, 뭐 다일, 뭐 팽이나 뭐 하실 때, 군주 뭐 이런 거 하실 때 이거 체크하셔도 되고요. 밑에 거 체크하셔도 돼요. 예. 이거는 블레스 아머예요. 말 그대로. 이것도 해도 되고 이거 이 밑에 것도 돼요.
이것, 이것도 Bless Armor. 저거 왜 이렇게 두 개가 돼 있지? 이 둘 중에 하나만 체크하시면 되죠. 법사 같은 경우는 Bless Armor, Bless Weapon 쓰는 게 낫고 Enchant Weapon 쓰셔도 되고요. 자기 상황에 맞게 쓰세요. 여기는 법사예요. 법사 알려드릴게요. 이거, 이거는 이제 법사가 버서커를 저한테 주는 거죠. 주는 거. 버서커. 공격할 때만 버서커를 주게끔 하는 거예요. 왜냐면 M을 최소화해야 되니까. 버서커는 금방금방 떨어지니까 버서커를 해놨고, 이 투망, 어, 인비지죠? 근데 인비지 같은 경우는, 법사 같은 경우는 인비지가 있지만 요정 같은 경우는 인비지가 없어요. 이거 왜 엠피 들어가 있냐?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투망이 있었는데 투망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전에 세팅이 있었고, 법사분들 홀리, 홀리 잘 쓰시죠? 홀리 같은 경우에는 이동할 때 쓰는 거니까 이렇게 이동할 때만 하게끔 하시면 되고요. 어벤 있으시면 이렇게 체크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앱솔은 하면 미친놈이죠. 예. 하면 미친놈이죠. 이걸 왜, 이걸 왜 해요? 이걸 왜 만들어놨는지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가요. 그 다음에 요정. 자, 이 엠표시가 있어요. 엠표시. 엠표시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이것도, 이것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있어요. 이 엠표시가 왜 있냐면요. 말 그대로 이거는 재료가 들어가는 이제 마법이라서, 자, 원래는 여기다가 이제 여기 뭐냐면 뭐 재료가 들어갈 때 쓰는 거예요. 여기다가 오른쪽 클릭하면 정령옥이라고 적혀요. 이렇게. 왜냐면은 이거를 안 해놓고 이렇게 닫으시죠? 그러면 이렇게 변하긴 하는데, 얘가 이 마법이 사라졌을 때 정령공이 있든 없든 계속 난사하는 거예요. 예. 그럼 M만 계속 나가는 거죠. M만. 엠피만 계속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 나 신섭 접속됐네요. 어, 예. 이렇게 설정을 해놓는 거예요. 이것도. 이건 자주 쓰는 마법이니까. 예. 아시겠죠? 뭐 이거는 뭐 자기 요정 계열에 맞춰서 쓰시면 되고요. 예. 이거 다, 이건 또, 이건, 이건 다크 엘프죠. 다크 엘프. 뭐 요정은 설명드렸으니까. 여기는 다크 엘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쓰고 싶은 거 쓰시고, 자, 닷지 쓰시면, 쓰실 거면 쓰시고, 여기도 이게 표시가 있어요. 왜냐면 흑요석 때문에 그러죠. 이 급, 이 급 흑마석, 예. 흑요석 때문에 그러죠. 흑요석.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건 군주죠. 군주는 뭐 그냥 이렇게 체크하시면 돼요. 근데 자기가 만약에 아, 뭐 이제 허용되지 않은 직업인데 이게 체크를 하시면 계속 프로그램이 도니까 없는 게 나아요. 용, 이거 기사, 뭐 솔캐, 뭐 리덕션, 카베 뭐 이런 거, 예, 뭐 안 쓰시니까 넘어가고, 뭐 용기사, 환술사 뭐 이렇게 넘어가고, 맨 마지막은 요리랑 이제 인형이에요. 요리랑 인형.
이거 뭐 설정은 다 하실 줄 아시니까 그랬는데, 저 같은 경우에 요리랑 인형은 쓰죠. 자, 이거는 한우 스테이크. 한우 스테이크 옆에 왜 가방이 있냐? 한우 스테이크가 없으면 가방을 열게끔 하는 거예요. 가방은 무게가 안 나가요. 나가긴 나가는데 많이 나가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백, 오백 몇 개씩 들고 다니는 거예요. 예. 오백 몇 개씩. 그리고 밑에 스프. 스프도 없으면 이렇게 하는 거죠. 이, 왜냐, 이게 없을 때 가방 열면은 다시 이게 나오겠죠? 다시 이게 나오겠죠? 그럼 이거 먹고, 이거 없으면 다시 가방을 까서 다시 먹고. 이거 다 그 이런 원리예요. 그냥 이런 원리예요, 다. 인형이 없을 땐 뭐 도, 저는 지금 오 단 인형 있는데 결제를 안 해서 지금 인형을 못 뽑아요. 그래서 그냥 돌골렘 쓰는 거고요. 전투 물량 이제 싸울 때 캐릭터가 뻥이 나는데 전투 물량을 계속 먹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저, 싸울 때만 이렇게 먹게끔 해놓은 거예요. 싸울 때 칼질을 하거나 사냥을 할 때나 할 때만 먹게끔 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거는 추타 물약이니까 뭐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지금 안 쓰니까 이렇게 체크를 해제 해놓은 거예요. 예. 이게 기본 설정이에요. 정말 기본 설정.